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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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 아, 나 뭐하지? 정글 할까? 나도 가자!
나의 검은
그러면 이거 강타는 자동으로 들, 들어지는 건가? 어떻게 되는 거죠?
강타 있어. 자동으로 강타 들어짐.
아, 자동 강타라고? 대박이네? 유채야 말, 마이. 유채야 마이 하면 해보자. 야, 나 뭐 들었어? 이거 뭐야? 어, 나 찍은 기억이 없는데?
안 찍었으면 왜 들려있겠냐?
조졌다. 어? 에코마이? 에코마이 이거 개사기 아님? 삼 레벨이 가자! 인베 가자!
남았어.
그냥 해, 그냥 해, 그냥 해. 여기 한 마리 들어갔거든요? 시식 있는 사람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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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! 있다! 가자! 이 뭐야? 아! 야, 이거!
의혹
가볼게. 벌써? 마이공 벌써 돌아왔고!
회엔 못 찾겠지. 나 먼저 간다.
<laughs> 여기 아무도 없니? 야, 이 싸가지 없는 새끼. 벽, 벽, 다, 아, 못 넘었어! 제가 좀 심리전 잘했는데? 여기 한번 가봐. 오, 나 에코 궁 있어.
돈 있어서 어쩔 건데?
어, 잠깐만. 룰, 커져라, 커져라!
아군이 처치당했어.
어! 야, 지공에 죽으면 어떡하냐? 야스가, 알파!
분위기 좋구요.
한 번 더 가자. 이피로 가능. <laughs> 정신 나가게 해보자. 으이.
그만 좀 와라 이 자식아.
몸과 몸
이 백작은 반짝이지 않아.
나이스. 뭐 사야 되지? 모란검 가라 했는데? 제비가 모란검 가라 했다.
하겠소. 분노, 목적 없는 분쟁을 일으킬 뿐이요.
가보자. 가보자. 오! 야, 이게 몇 개냐 안 돼?
이렇게 차근차근 어둠을 물리치는 거지.
나이스.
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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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
무슨 일이고?
우주령,
아군이 쓰러졌어.
정, 에! 팔이 길단 말이다, 내가! 야, 씨! 가지고 왔나, 이거?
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.
이거 뭐고? 우마이.
명상 중이요.
아, 우마이.
내면을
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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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실 분!
당했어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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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행동, 자세가 중요해.
루시안 살려! 야,
저기 학살 중.
야, 나 마오카이 잡은 줄 알고, 씨. 아, 좆됐다, 이거.
완벽.
좀만, 좀만.
진정한
별도 떠도는 게 있잖아.
용만 먹을게. 아이고!
배우는
무리 안 해주나?
우주는 내 안에 살아있어.
무리 함, 할 것 같은데? 갑시다, 갑시다. 나 믿어, 나 믿어.
우리 포탑 날아갔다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 예, 예, 한번 가봅시다. 가자!
신속하게.
아, 잘못 눌렀다, 씨! 유치하게 하는데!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어.
아, 씨. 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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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린 거 아니냐, 이거? 궁 빠졌잖아, 궁 빠졌잖아. 아, 궁이래. 안개 빠졌잖아. 저거, 저거 뭔데? 어?
불빛도 영원하진 법.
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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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 룰루궁 나이스! 뭐야, 이거?
안개 뚫는 게 마음.
잡아. 끝! 자스가!
뛰고 있잖아.
아이, 가자! 집에 가자! 어, 형님들. 알파!
완전.
땡! 땡! 아유, 씨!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가자, 가자. 소리 없이 가능. 들어가고.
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요.
어?
우주류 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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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진짜 강타!
당신의 실력은 형편없어.
아, 나 강타인 줄 알고 자꾸 F 누르네. 이거 미치겠네.
생각의 속도 뒤처지지 말게.
나이스. 아, 이거 너무 습관성 강타 박는 거 그거. 새끼야. 아, 이거 궁 저거만 아니었어도. 까비. 콜이 없어서 이거 전투력 한 오십 퍼센트 하향됐는데? 그 다음 템 뭐가죠?
힘
템, 템 추출, 어, 그만 좀, 그만 좀.
날 보고 배우고 뒤처지지 말게.
아, 미치겠다, 씨.
적은
이길 수 있거든? 아, F 쓰지 마라. 이주고.
이거지.
잠깐만요. 아. 예! 아, 진짜! 나이스!
어, 나 진짜 왜, 나 팔 길어진 거 맞아? 지켜야 돼! 여러분! 지켜야 돼!
적을 처치했어.
안 돼! 지켜! 루시안 지켜! 좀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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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만. 다 간다, 다 간다.
우리 포탑이 부서졌어.
아, 나를.
부수고 싶은 게 생기긴 했지만 아군이 쓰러졌어.
애들 왜 이리 수준이 왜 이리 높냐?
사망
간중, 간중.
않도록 하시오.
따라잡아줄게.
적을 처치했어.
어우. 야.
진정한 세계는 평생 배우는 법이오.
시안이 형, 지켜봐!
별도 떨어질 때가 있지만
와우, 나이스! 좀만 기다려봐, 잡아줄게. 이야! 이자, 이 자식. 다 오는 중, 다 오는, 나 가는 중, 나 가는 중, 나, 나 아직, 나 없어, 나 아직 없어. 나이스! 가! 나이스! 가자, 유채아야. 얘 저거. 에코궁 제대로 쓴 본 적이 없다, 이거.
파괴됐어.
에이, 안 돼.
전장의 화신. 친구들의 별빛으로
우후! 우후! 이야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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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잡을 수 있는데.
Quadra kill.
까비. 아, 맛있겠다.